안녕하세요. 성형외과 전문의 정현익입니다. 오늘 다룰 주제는 코 재수술. 코 재수술 중에서 자가늑연골 코수술. 수술 어떻게 할지 걱정 많이 되시잖아요. 그래서 코 재수술 관해서 솔직하게 한 말씀 드리려고 준비했어요. 성형외과 전문의로서, 그리고 그 중에 코 재수술 전문가로서 말씀을 드리자면 코수술 반복적으로 해서 좋을 게 1도 없어요. 그리고 기왕이면 첫 수술로 끝내는 게 좋아요. 아니 보면은 환자분들 중에서 코 재수술 1, 2년마다 해야 된대요. 그리고 심지어는 의사 선생님께서 설명을 그렇게 들었대요. 재수술 이거 피해갈 수 없대요. 피해갈 수 없기 때문에 수술하면 언젠가는 다시 손을 봐야 된다. 이게 뭔 개소리예요? 그쵸? 이거 그렇지 않아요. 저는 첫 수술하는 환자분, 그리고 진짜 특별한 경우 아니고는 수술할 때 코끝에다가 자가조직 이외에 어떠한 인공조직도 쓰지 않아요. 실리콘? 실리콘은 콧대에 볼륨 채워주는 용도로만 제한적으로 사용하는 거예요. 근데 자가조직으로 수술할 때 문제가 뭐냐? 네, 자가조직. 문제는 코가 작은 분이 수술하러 오시잖아요. 문제는 재료가 없어. 코가 너무 높아서 낮추는 분이 아니라면 결국은 우리가 코를 높여야 되잖아요. 재료로 승부를 볼 수밖에 없어요. 그게 코 수술인데, 아니 재료가 없는데 코를 어떻게 만들어요? 그러니까 중격연골, 귀연골 이것저것 다 떼보는 거예요. 그래도 안 되니까 결국은 인공조직을 가져다가 쓰는 거예요. 물론 귀연골 충분히 떼면은 양이 꽤 나오기도 해요. 그거를 겹쳐서 사용을 하면은 지지력도 그렇게 못 쓸 만큼 아니에요. 그리고 귀연골이 탄력성을 가진 연골이라서, 이거 돼지코 있잖아요. 이거 된다고 홍보되는 거 많이 봤죠? 자연스러워서 좋아하시는 분들도 있어요. 근데 자연스러운 것의 맹점이 뭐냐? 진짜로 자연스러워. 그렇게 큰 차이가 안 나요. 친구들이 뭔가 달라졌대. 근데 몰라보기도 해. 그래도 자연스러운 게 좋으면 귀연골로 자연스러운 교정량을 목표로 수술을 하는 거예요. 괜찮아요. 응? 근데 문제는 코가 작은 분들, 솔직히 까놓고 말해봐. 코가 엄청나게 높길 바래요. 자연스럽게 해달라고 환자분들이 연예인 사진 가져오세요. 보면은 코가 엄청 높아. 귀연골만으로 그거 되겠냐고요. 안 돼요. 어? 그래서 쓰는 게 중격이죠. 그쵸? 근데 뭐 높으면 좋아요. 높아지고 싶어서 수술하는데 높아져 당연히. 또 문제는 코가 낮은 분들 피부도 두껍고 양이 적어요. 그래서 아무리 골격을 높게 만들어 놔봤자 피부가 누르는 힘이 있어요. 그래서 결국은 무너진단 말이죠. 학교에서 배웠잖아요. 그 작용 반작용, 작용 반작용. 우리가 코끝을 높이게 되면은, 자, 코가 이렇게 있어요. 코끝을 높여. 그러면은 이 힘만큼 피부가 누르는 반작용이 생겨요. 그래서 우리가 이 높이는 힘을 높일수록 이 힘도 세지기 때문에 결국은 무너지는 쪽으로 간다는 거예요. 중고등학교 때 배웠죠? 배웠을 텐데. 그래서 중고등학교 때 공부도 열심히 해야 돼요. 이거 나중에 써먹을 때 있어요. 여하튼 경과 보다 보면은 이 피부가 누르는 힘 때문에 이렇게 코끝이 떨어지기도 하고, 그리고 떨어지기만 하는 게 아니에요. 코가 한쪽으로 이렇게 틀어지기도 해요. 수술하고 마지막에 피부 닫을 때 우리가 이렇게 부드럽게 당겨주는 느낌으로 닫아야지, 그거를 억지로 잡아당겨. 그리고 수술 보조자분한테 자, 이거 잡아당기고 있어? 그리고 피부 꼬매. 그거 되겠냐고요. 안 된단 말이에요. 이해가 안 되면은 텐트 생각해봐요. 텐트. 응?
자, 우리가 텐트를 칠 거예요. 텐트를 치는데, 자, 이렇게 처음에 이렇게 치려고 그랬어요. 근데 여자친구가 나는 천장 높은 집이 좋대. 그래서 천장 높은 집 싫어하는 사람 어디 있겠어요? 힘들게 골격을 더 갖다가 높였어요. 높였는데 문제는 덮을 천이 그대로인 거야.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친구한테 너 저기 반대편 이거 붙잡고 있어. 내가 당길 테니까. 그러고 억지로 당기게 해서 고정을 했어요. 어떻게 될까요? 상식적으로 그게 그대로 있겠어요? 되겠냐고요. 근데 문제는 돼요. 문좀 얘기한 거 있죠? 사실은 얘기했던 거 다 돼요. 극복할 수 있어요. 어떻게 하면 되냐? 가르쳐드려요. 자, 근데 너무 조급해하지 마시고 차근차근히, 응? 차근차근히 해나갈게요. 자, 첫 수술하신 분들이라면은 중격연골 충분히 떼고, 그리고 귀연골 필요한 만큼 충분히 채취해서 활용하고, 그러면 아무리 코 낮은 분도 재료 충분히 나와요. 그리고 특별한 경우 예를 들면은 뭐 이비인후과에서 중격 수술을 해서 중격을 손상을 입었어, 뭐 그런 거 아니면 인공조직 쓸 필요 전혀 없어요. 심지어는 재수술 하시는 분들도 저는 코끝을 자가조직 100%를 목표로 수술을 해요. 그래서 이제 들어간 다음에 혹시 중격이 남은 거 있나 확인 한번 해보고 다시 박리하고 보거든요. 근데 들어가 보면은 쓸 수 있는 연골 양의 3분의 1도 안 쓴 분들 꽤 있어요. 그러면은 추가로 더 채취해 쓰는 거예요. 그리고 지지력이 부족하죠? 그러면은 뒤에 연골하고 연결되어 있는 얇은 뼈 구조 있거든요. 같이 떼요. 문제 되냐? 문제 될 거 없으니까 떼서 쓰겠죠? 그리고 높은 코 좋아하면은 어색하지 않을 정도로 높이면 돼요. 이거는 나중에 다시 말씀드리겠지만 옆 라인의 밸런스 상의 얘기예요. 이렇게 밸런스 맞는 선으로 해서 구조물을 충분히 높게 만들어요. 그러면 피부 어떻게 하냐? 피부 부족하면은 코가 있죠? 옆에 넓은 부분까지 박리를 해요. 그래서 피부 가져오면 돼요. 끌어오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이 중안면도 꺼진 분들이 많아요. 이 중안면에 연골 이식을 같이 병행해요. 이 바닥을 같이 들어 올리면은 부족한 피부가 좀 더 보충이 돼요. 그리고 또 피부 특성 자체가 잡아당기고 있으면은 꽤 늘어나요. 문제는 피부가 늘어나면, 자, 이런 두께의 피부가 있죠? 늘어나면은 얇아져요. 얇아지는데 이거를 이제 어떻게 보완을 할 거냐? 그거는 이제 코끝 교정량을 조정해주고, 그리고 필요하면 피부 양을 보완하는 조직 이식 수술을 병행하는 거예요. 근데 맞아요. 안 되는 경우도 있어요. 이때 바로 자가늑연골 쓰는 거예요. 환자분들 보면은 자기가 보기에도 원장님한테 미안할 정도로 코가 너무 작어. 코가 아니면은 너무 짧아. 아니면 코 수술을 몇 번 했는데 다 망했어. 코가 이렇게 들렸어. 얼마 전에 저희 직원분 한 분도 딱 이랬어요. 코가 너무 작고 저도 걱정 많이 했거든요. 피부도 얇아져 있고 문제가 굉장히 많았어요. 근데 자가늑연골로 다 극복했어요. 저도 재수술 많이 하고 그리고 자가늑연골 많이 쓰는 의사예요. 근데 첫 수술을 자가늑연골로 권하지는 않아요. 재수술하는 분 중에서 조직 손상이 많이 돼 있거나 아니면 흉조직이 많이 발생돼 있어. 옛날에 코 수술하고 실리콘이 막 코끝을 뚫고 나올 것 같아. 아니면 염증이 생겨서 코가 뭐 구축 변형이 오거나 들렸어, 막 뒤틀렸어. 아니면 코를 예쁘게 높이고 싶은데 충분히 교정하고 싶은데 쓸 재료가 없어. 이때 자가늑연골 쓰는 거예요. 중요한 얘기죠? 안 되는 거, 안 되는 게 있죠? 근데 요거 되게 해주는 게 이게 자가늑연골이라는 거예요. 그냥 되는 거, 그냥 되는 방법으로 하세요. 비중격, 귀연골 쓰세요. 대신에 이상한 거 쓰지 말고 이렇게 귀연골, 비중격, 자가조직 100%로 활용해갖고 수술하시면 괜찮아요. 중요한 거, 이때 절대로 차선책이 인공 조직이 되면은 안 돼요. 동양 사람들은 중격 연골 자체가 좀 작아요. 그리고 약해요. 그에 반해서 원하는 거는 서구적인 외모야. 그렇기 때문에 높은 코를 원해요. 그런 높은 코를 만들기에 간단한 방법으로는 따라가기 어렵고, 그래서 적은 재료로 막 억지로 만드는 거예요. 인공조직 쓰고 막 그러다 보니까는 이제 변형도 오고, 유혹 생기죠. 인공조직. 그쵸? 메드포, 메쉬. 그리고 문제의 기증늑연골. 이게 왜 문제냐? 기증늑연골. 보시기에 헷갈린단 말이에요. 환자분들이 헷갈려요. 대체 기증늑연골이 뭐냐? 자가늑연골하고 똑같은 거 아니냐? 헷갈려요. 심지어는 어디서 뭐 똑같다고 설명을 듣고 오시는 분도 있어요. 의사 입장에서 인공재료 얼마나 편한지 아세요? 이렇게 이름을 인공연골이라고 설명을 해요. 근데 인공연골이 아니에요, 사실은. 그리고 인공연골이라고 설명을 하니까는 자가조직이랑 별 차이가 없다고 말할 수도 있죠. 양이 많으니까 사용하기도 좋아요. 그리고 특수한 재료 쓴다고 해서 재료비 더 받아. 근데 인공재료 사용하는 방법은 중격 연골을 채취해서 쓰는 것보다 더 쉬워요. 그냥 포장 까고 잘라내고 깎아내고 쓰는 거예요. 중격 채취하려면은 우리가 충분한 중격을 확보하려면 박리도 깊게 해야 돼요. 그거 안 해도 되죠? 그리고 채취 시간이 줄어드니까 수술 시간도 단축이 돼. 얼마나 좋게요? 시간이 돈인데. 꿩 먹고 알 먹고. 근데 누구는 이거 인공연골 이렇게 쓰는 거 개이득인 거 몰라서 안 쓰냐고. 아니란 말이에요. 심지어는 그 인공연골을 그냥 기본으로 쓰기도 해요. 어디서 코 첫 수술을 받으셨다고 하시고 재수술하러 오셨어요. 근데 중격을 열어보니까 메드포, 뭐 기증늑연골 이런 걸로 떡이 돼 있어요. 환자분한테 왜 이렇게 됐죠? 물어보면은 알고 보니까 코끝이 떨어져서 재수술을 거기서 한번 더 받으셨대요. 근데 재수술에서 그 재료 똑같이 쓴 거예요. 하나로 안 되니까 두 개 넣고, 두 개 안 되면 세 개. 이거 진짜 이래도 되겠냐고요. 안 되는데 되게 하려다 보니까 결국에는 더 심한 변형이 와서 다시 수술해야 돼요. 왜 수술해야 되냐? 우리가 그 인공 조직을 쓰는 거는 코에 본인의 이런 중격연골이 있어요. 중격연골의 일부를 이제 채취해가지고 이런 지지해주는 구조를 남겨놔요. 요 지지해주는 구조를 남겨놓은 상태에서 이제 자기 중격에다가 중격 연장용 재료를 덧대주는 식으로 수술을 해요. 근데 인공 재료를 사용했을 때 제일 문제가 여기다 덧대주죠? 그러면은 본인의 이 중격 구조가 망가져요. 자기 중격 구조가 다 망가진다는 얘기예요. 요즘에는 옛날처럼 실리콘만 그냥 쑥 집어넣는 거 아니거든요. 중격에 조직이식해서 자기 중격을 연장하는 게 우리 트렌드인데, 중격 연장용으로 인공 재료를 쓴다는 거예요. 인공 재료를 쓰니까 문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중격이 약해지고 이물 반응 때문에 그러는 거예요. 근데 중격을 연장하는 재료가 다 이렇게 수술하는 거다 보니까는 덧대주는 재료 거기다 또 덧대거든요. 구조가 약해져 있어. 덧댄다고 되냐고요. 자리 잡고 있는 기본 구조가 인공물 때문에 망가지니까 안에서 코를 지지하는 구조 망가지죠. 코끝에 만들어준 거 그대로 있겠냐고요. 당연히 같이 떨어지는 거예요. 떨어지니까. 그렇죠?
근데 만약에 모든 환자가 다 이런다면은 이거 인공연골 누가 써요? 그쵸? 사용하는 거 벌써 문제 됐겠죠? 퇴출됐겠죠? 저도 사실은 자가조직 100%가 목표예요. 근데 만약 환자분이 늑연골도 쓰기 싫고 코는 높이고 싶대. 욕심은 많아요. 근데 연골 추가 채취하기는 싫어. 아픈 것도 싫고 코는 높이고 싶은데 다 싫으면 어떡해? 저도 이런 경우에는 자가조직으로 우리가 사용을 할 수 없으니까 인공조직 써야 되고, 대신에 자가조직 최대한 확보를 해서 인공조직을 노출이 그대로 안 되게 커버해주면서 과교정도 하지 않고 써요. 조금 써요. 문제는 예측 가능성이 문제예요. 우리가 인공조직을 쓰게 되면은 일부는 흡수도 되고 중격을 약하게 하면서 변형도 생길 수 있고, 물론 뭐 안 올 수도 있어요. 안 올 수도 있지만 생각을 해보세요. 곧 헤어질 애인이야. 근데 명품 가방 선물해 주실 거냐고요? 명품 시계 사주실 거예요? 코수술 비용 웬만한 명품 가방 비용이에요. 물론 수가 떨어지고 명품 가격은 많이 올랐고, 그래서 사실은 뭐 수술비가 더 싸긴 해요. 안타까운 사실이죠. 근데 코수술 한다는 걸 명품에 비교한다는 게 좀 그렇긴 하지만 어쨌든 불확실성에 투자를 한다는 거, 그거는 쉬운 일 아니에요. 비용적인 것뿐만 아니라 수술 받는 거, 그거 쉬운 게 아니거든요. 그 스트레스 받는 과정을 반복적으로 겪는다는 것 자체가 힘들잖아요. 사랑이야 뭐 그래도 뭐 다시 사랑하고 이별하고 사랑하고 이별하면서 뭐 성숙하지만 코수술 굳이 그럴 필요 없잖아요. 그래도 기왕이면은 한 번에 끝내고 평생 같이 사는 게 낫죠. 그쵸? 여하튼 코 재수술, 자가늑연골 왜 때문에 쓰냐, 답변이 좀 됐나요? 사실은 그 코 재수술 관련해서 할 말 많아요. 사실은 코 그 자가늑연골을 활용하는 방법도 사실 다 똑같은 게 아니에요. 근데 문제는 의료법이라는 거, 내 방법이랑 다른 방법 비교해서 설명해 드리는 거, 상대적으로 내 방법이 더 낫다 이런 거 말씀드리는 거, 상대방 방법은 문제가 있다 얘기하는 거 의료법상 불법이에요. 그래서 환자분들한테는 사실 좀 안타까운 현실이죠. 그리고 제가 말씀드릴 수 있는 건 자가늑연골 수술의 장단점, 장점, 단점, 요거 말씀드리는 거는 불법이 아니거든요. 이거 비교하는 거 아니에요. 비교하는 거 아니고 장단점에 대해서만 다시 말씀드려 볼 거예요. 뭐 자세한 내용은 이번에 다 얘기해드리면 재미없으니까 나머지는 다음에. 끝!